혹시 습기로 인한 불편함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위닉스 뽀송 제습기 12L DXTE120-MPK는 강력한 제습력과 편리한 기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하루 최대 12리터의 제습 성능은 장마철이나 습한 날씨에도 집안을 쾌적하게 유지해줍니다. 자동 연속 제습 모드와 상단 디스플레이는 사용의 편리함을 더해주며 반투명 물통과 히든 손잡이는 이동과 관리의 용이성을 제공합니다. 소음이 적어 밤에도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국내 생산 제품으로 신뢰감이 높습니다. 넓은 공간도 단숨에 건조시키는 이 제품은 사계절 내내 활용 가능하여 일상 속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성능과 편리성에 만족하고 있으며 가성비 또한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